안녕하세요. 캐나다 정반장 영어의 정반장입니다. 오늘 좀 흥미로운 기사 하나 가져왔습니다. Toronto Star라는 신문에 실렸고요. 근데 실제 사건은 미국에서 있었습니다. 뉴욕에서 있었고요. 뉴욕에서. 이 신문 기사가 지금 뭐 전 세상에 다 퍼지고 있는 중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인종차별에 대한 기사고요. 근데 7학년, 한국식으로 말하면 중1 교실에서 일어난 일이라서 좀 많이 많이 쇼킹합니다. 그죠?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먼저 제목부터 읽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United States에서 미국 신문 기사입니다. 자, Teacher under fire for cotton cuffs in class on slavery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under fire이에요. 그죠? 불 아래 있습니다. 뭐 때문에? For cotton cuffs 돼 있죠. 면하고 cuffs 하면 보통 우리가 handcuffs를 얘기하는 겁니다. 복수로. 그래서 이제 수갑 때문에 under fire, 불 아래에 있습니다. In class on slavery 했으니까 수업 중에 하는 소리고요. In class 했으니까 on slavery 했으니까 무엇에 관한 겁니까? 노예 제도에 관한. 그러니 그냥 딱 종합해 보면 선생님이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뭐 때문에? 수업 중에 노예 제도에 관한 수업 중에 면하고 수갑 때문에, 그죠? 불 아래에 있습니다. 라는 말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대충 본문의 내용이 무엇일지 가늠이 좀 되시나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Rochester School officers are investigating allegations 했습니다. 로체스터의, 그죠? 학교 officers 했으니까 관계자들은 are investigating 뭡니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Allegations 했으니까 혐의점을, 그죠? 혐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혐의입니까? That a white teacher told his class of mostly black students to pick seeds out of cotton and put on handcuffs. 한 백인 선생님이 말을 했어. Told. 그죠? 누구한테 말했습니까? 또 뒤에 깁니다. 이만큼이 한 단어죠. His class of mostly black students 했습니다. 그죠? 대부분, 그죠? 흑인 학생들로 학생들의 그의 반 이러니까 편안하게 얘기하면 대부분 흑인들로 구성된 그의 학급에게 말을 했어요. 뭐 하라고? 자, told A to 부정사입니다. 이해됩니까? 뒤에 and 있고요. 또 to put에 걸립니다. 이해되죠? 이게 A고 이게 B입니다. A and B. 이해되시죠? 그러니 자, 씨앗을 골라보라고. 됐습니까? Out of cotton 했으니까 면으로부터 씨앗을 그러니까 씨앗을 뽑아내기를. 그리고 put on handcuffs 했으니까 뭡니까? 수갑을, 그죠? 착용해 보기를 말했어요. 뭐 중에? During lessons on slavery 했습니다. 그죠?
노예 제도에 관한, 그죠? 어떤 강의, 수업 중에 라고 말합니다. In a seventh grade social studies class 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대상이 좀 어려. 자, in a class 했죠. 한 수업에서 하는 소리입니다. Seventh grade, 그죠? Seventh grade social studies 했으니까 7학년. 자, 한국으로 말하면 중1 학교, 중1의, 그죠? Social study. 그러니까 사회적인 뭐 우리나라로 말하면 사회, 뭐 윤리, 도덕 요런 쪽의 수업일 겁니다. 요런 수업에서 노예 제도에 관한 레슨 중에 면으로부터 씨앗을 뽑아내고 수갑을 한번 차보라고 말을 했어요. It made me feel bad to be a black person, Student Jamir O'Neill told news outlets 했습니다. It made 오형식 동사. 자, 정반장 수업 한 적 있습니다. 오형식 동사. It made me feel 했어요. 그것이 내가 느끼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느끼게 만들었어? 그죠? 형용사 들어갑니다. 해석은 부사지만 나쁘게 느끼게 만들었대요. 그것이 근데 뭐죠? 봤더니 아하, 이게 뭡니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이해돼요? 그것이 뭐죠? 이거잖아. 흑인이라는 것이, 그죠? 나를 나쁘게 느끼도록 만들었어요. 라고 학생이 자미엘, 그죠? 오닐이라는 학생이 news outlet 했으니까 그냥 뭐 뉴스 기자에게 말했습니다. The teacher has been put on leave while the school system investigates the allegations. 자, 그 선생님, 그죠? 그 선생님이 누굽니까? 앞에서 나왔을 때, 처음 나왔을 때 누굽니까? A white teacher이죠. 그 백인 선생님은 has been put on leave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일종의 정직, 그러니까 휴가 중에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잘리기 전에 일단 유보시켜 놓았습니다. 라고 말하죠. While, 그죠? 뭐뭐 하는 중에 the school system, 그죠? 자, 학교 시스템이 무엇을 합니까? Investigate, 그죠? The allegations 했습니다. 그 혐의를 조사하는 중에, 그죠? 지금 정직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They came to light after an appalled parent posted on Facebook that her daughter was confronted with the cotton picking lesson Tuesday. 라고 했습니다. 자, they가 누굽니까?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그죠? 뭡니까? 앞에 나온 the allegation. 얘죠, 지금 the allegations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 그 혐의는 came to light 했습니다. 빛으로 왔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그죠? 알려졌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알려졌습니다를 came to light이라 합니다. 자, 알려졌어요. 뭐 후에 after, 그죠? An appalled parent예요. 한 완전 경악한, 그죠? Appalled parent 부모가 posted on Facebook 했습니다. 페이스북에다가 posted를 했어. 올렸답니다. 그죠? 무엇을 올렸어요? That 이하를. 그녀의 딸이, 그죠? 화요일 날 면을 뽑는, 그죠? 면 시드를 뽑는 어떤 수업을 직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페이스북에다가 post한 후에, 그죠? 밝혀지게 혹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He made a mockery out of slavery. The mother, Precious Trolls, who also goes by Precious Maurice, told news outlets later 했습니다. 그는, 그죠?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죠. 그 선생님이, 그죠? Made a mockery out of slavery 했습니다. 노예 제도로 가지고, 그러니까 노예 제도로부터 웃음거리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the mother, 그 엄마, Precious Torres죠. The mother, 그죠? Who also go, 아이고야, 이거 뛰어넘을 게 많네. The mother 하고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뒤에 여기를 읽어야 돼. The mother told news outlets later 했습니다. 그 어머니가, 그죠? 나중에 신문 기자에게 말했어요 라고 말해요. 근데 그 엄마의 이름이 뭡니까? Precious Tros고요. Who also goes by Precious Maurice 했습니다. 이름이 지금 두 개입니다. Last name이 재혼을 하셨나봐. Precious last name이 첫 번째는 Tros고 두 번째는 모리스입니다. 이해됩니까? 혹 또한 Precious Maurice라고 가는, 모리스로 불리어지는 이 소리예요. 그 엄마가 신문 기자에게 나중에 말했습니다. I don't have a problem with you. 자, 이거 읽으시면서 어떤 큰 어떤 grammar적인 게 좀 보이고 그래야 됩니다. 자, I don't have a problem부터 해볼게요. 나는 하나도 문제가 없습니다 했어요. With you teaching our kids about slavery 했는데 지금 뒤에 이게 보여야 돼요. 일단은 보세요. With ing죠. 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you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가르치는 것에는 내가 아무 문제 없어. 누구로 가르쳐요? Our kids 했으니까 당신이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말해요. 뭐에 대해서 가르칩니까? 자, 여기서부터 잘 봐요. About, 그죠? Slavery 했어요. 그리고 뭡니까? What our ancestors went through 했습니다. 그리고 how they had to pick cotton 했죠. 이해됩니까? 셋 다 어디에 걸려요? 여기 about이라는 전치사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A, 요거보다는 사실 컴마가 더 나았고요. A, B 그리고 and C가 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죠? 당신이 우리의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 뭐에 대해서? 노예 제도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 그리고 우리의 조상들이 what went through죠. 무엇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뭡니까? How they had to pick cotton 했으니까 they가 누굽니까? 우리 조상들이죠. Our ancestors 했습니다. 그죠? 우리의 조상들이 면을, 그죠? 어떻게 따야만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 그것에 대해서는 I don't have a problem. 나는 문제가 없어요 라고 그녀가 말했죠.
Our teachers back in the day told us that 했습니다. 자, 과거, 그죠? Back in the day 했잖아요. 과거를 돌이켜 보면 이 소리죠. Our teachers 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죠? 우리 선생님들도 told us that 했습니다. 우리한테 그것을 말했으니까. But 그러나 they don't bring in cotton and make you pick cotton seeds out of cotton 했습니다. 하따. 자, 그죠? 그치만 그들은, 자, 여기 보세요. 현재입니다. 그죠? 이해됩니까? Don't bring하고 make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죠? 그 우리 옛날 선생님들은 그들이죠. 그죠? 앞에 our teachers back in the day입니다. 그들은 자, bring in 무엇을 가지고 오다 하는 뜻이에요. Cotton, 면을 가져와서는 여러분한테 pick cotton seeds out of cotton, cotton으로부터, 면으로부터 면화 씨를 뽑으라고 만들지는 않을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죠? 여기 현재니까 미래형이겠죠. 우리 옛날 과거 선생님들도 그렇게 말은 했지. 그 선생님들이라면 현재, 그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cotton을 가지고 와서 씨앗을 뽑으라고 하지는 않겠죠. 라고 말합니다. 이해되죠? 갑니다. 오늘 제가 어제 신문에 비해서는 조금 천천히 읽습니다. 기사가 짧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좀 더 읽는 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조금 slow 합니다. School officials haven't identified the teacher. 자, 학교 관계자들은, 그죠? 그 선생님을 have not identified 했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아직 누구라고 정확하게 실명을 거론하지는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Teachers Union President Adam Urbanski told AM that, 자, Teachers Union 했으니까 뭡니까? 선생님 노조의, 그죠? 대빵인 아담 어쩌고 이 아저씨는 told 말했어요. 누구한테? 자, WXXIAM 했으니까 뭐 라디오 방송국 같은 느낌이에요. AM 하면 보통 우리가 radio station입니다. 그래서 라디오 방송국. 자, 말했어요. 뭐라고? That if someone departs from what they should be doing, they should suffer the consequences. 라고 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자, depart from 했죠. 그죠? What they should be doing 했어요. 그들이 하고 있어야 되는 것으로부터 떠난다면, 직역을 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하고 있는 것에서 떠나니까 뭡니까? 벗어난다면 they, 그죠? should suffer the consequences. 그들은, 그죠? 그 결과를, 그죠? 감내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죠. But 그러나 due process has to be allowed first 했습니다. Due process 한 단어고요.
자, 그렇지만 정당한 어떤 법적인 절차는, 그죠? Has to be allowed. 허락되어야만 합니다. First 했으니까 먼저라고 했습니다. Trost and Vielma Ramos O'Neill, who is Jamir's mother, said the teacher let white children refuse to take part in the cotton picking while not letting kids of color opt out 했습니다. 정반장이 그냥 제일 처음에 컴마 컴마는 이렇게 건너뛰었어요. 자, 트로스하고, 그죠? 자, 뒤에 이 아주머니는 이 소리예요. 자, 보세요. 뒤에 아주머니는 처음 나왔거든. 이분 이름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항상 이렇게 누군지 밝혀놔야 됩니다. 신문에서는. 그러니 자미얼스의 엄마인, 그죠? 비엘라 라모스 오닐. 추로스라는 아주머니는 앞에 나왔고 추로스와 비엘라 라모스 오닐은 said 말했죠. The teacher, 그 선생님이, 그죠? Let white children, 그죠? 자, 허락했다라고 말했죠. 그죠? White children, 백인 학생들이 refuse to take part in the cotton picking 했습니다. 요거 아시나요? Take part in. 참여하다 하는 뜻이죠. Cotton picking입니다. 그죠? 면화 그 씨앗을 뽑아내는 것에 참여하는 것을 거절하는 것을 허락해 주었다고 말했죠. While not letting kids of color opt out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딱 이렇게 분사구문이 딱 보이죠. While은 여기 사실 생략도 됐어도 상관없거든. 그죠? 컴마 하나 있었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만. 자, kids of color 했습니다. 색깔의 아이들. 여기 지금 전체 지금 분위기상은 뭡니까? 흑인 학생들을 의미하는 듯 의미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흑인 학생들이 자, opt out 이런 말도 아셔야 돼요. opt out이 뭡니까? 하지 않겠다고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 흑인 학생들이, 그죠? 참여하지 않겠다고 선택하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면서, 그죠? 허락하지 않는 중에 백인 아이들은 cotton picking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거절하는 것을 허락해 주었다고, 그죠? 엄마가 말했습니다. I immediately was like, "Oh, I'm not doing that," said Morris' daughter, 그죠? 자나시아 브라운. 자, 보겠습니다. 나는 즉각적으로 was like 그랬어요. 그죠? 그냥 이런 게 그냥 구어니까 I was like입니다. 나는 그러니까 이랬, 이런, 이랬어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그냥 이런 느낌? 요런 거예요. Oh, I'm not doing that. Oh, 나 그거 안 할 거야. 라고 모리스의 딸인, 그죠? 자나시아 브라운이 말했죠. And then 그러고 나니까 he was like 했어요. 이때 he가 누굽니까? 선생님이죠. 그죠? 선생님은 또 이랬죠. 이런 말이에요. Do it. 그거 하라고. 그죠? It's for a good grade 했습니다. 그거 좋은 점수를 위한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웃기죠? 그럼 백인 애들은 참석 안 했는데, 참여 안 했는데 뭐 좋은 점수를 주겠다는 겁니까? 안 주겠다는 겁니까? 당장 뭔가 형평성이 깨진 게 많이 느껴집니다. 그죠? 갑니다.
On another occasion, the teacher brought in handcuffs and shackles according to the students. 자, 또 다른 경우, 그러니까 사건에서 했어요. On another occasion 했습니다. 그 선생님 했죠. The teacher 했으니까 그 똑같은 선생님이 이번에는 뭡니까? Brought in 했어요. 가지고 들어왔대요. 뭐를 가지고 들어왔어? Handcuffs. 수갑이랑 shackles를 가지고 들어와서 그랬습니다. Shackles 이거 저 뭔지 모릅니다. 그냥 수갑 가져 들어와서 뭐 비슷하겠죠. According to the students. 학생들에 따르면 그 선생님이 수갑을 한 번은 가지고 들어왔대요. 라고 말하는 거죠. Chros said, 자, 추로스가 말했어요. That when her daughter balked at putting them on, the teacher threatened to send her to the principal's office or the school counselor 했습니다. 자, 추로스는 말했어요. 일단 엄마죠, 그죠? 여기 엄마 있었으니까. 자, 엄마가 말했어요. 그죠? When her daughter, 그녀의 딸이, 그죠? 뭡니까? Balked at 했습니다. Putting them on 했잖아요. 이 them이 뭡니까? 수갑이죠. 이해됩니까? Handcuffs and shackles입니다. 그죠? 그녀의 딸이, 그죠? 그것들을 착용하는 것에 balked 뭡니까? 하려다가 주저하는 거예요. 주저했을 때, 그죠? The teacher, 선생님이 threatened to send 했어요. 보내겠다고 협박했답니다. 이러죠. 누구를? 그녀를 어디로 보냅니까? Send her to 했죠. 어디로 보냅니까? 교장 선생님 교실 사무실이나 혹은 뭡니까? School counselor한테 보내겠다고 협박했다라고 추로스 엄마가 말했습니다. 이해됩니까? 이 balk라는 게 뭡니까? 야구 보시면 메이저리그 보십니까? 그러면 투수가 던질래다가 안 던졌을 때 자동 1루 가는 거 있죠? 1루씩 진루하는 거. 그걸 balk라고 하죠. 똑같은 단어입니다. Balk at 하면 뭐뭇에 주저하다, 하려다가 말다 이런 의미입니다. The parents are calling for the teacher's firing and for his teaching license to be revoked. 여기 보면 and가 있습니다. B가 뭡니까? 라고 물으면 딱 당연히 여러분 이렇게 대답해야 되죠. 그죠? 자, 이게 지금 B고요. 이만큼이 다가 B고 A가 요겁니다. 이해돼요? 그러니 자, 선생님들이 그죠? are calling for 했잖아요. 여기 보여요? for가 있고 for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B고 이게 A예요. 자, call for 하면 뭐뭇을 요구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모님들은 are calling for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요구합니까? The teacher's firing 했으니까 그 선생님의 해고를 요구하죠. And 그리고 또 뭘 요구합니까? Are calling for his teaching license to be revoked 했어요. 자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그의 그죠? teaching license 그러니까 교사 자격증이 to be revoked 했으니까 해제되기를, 그죠? 그러니까 cancel 취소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뒤에 be revoked 했으니까 수동태입니다. School Principal Kelly Castro told parents. 자, school, 그죠? 자, 학교 교장 선생님인 켈리가 told parents, 부모님들에게 말했어요. 근데 어떻게 말했어요? In a letter 했으니까 편지로 답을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That school leaders take these allegations very seriously. 그죠? 자, 학교의 리더들이, 그러니까 학교의 교장, 교감 선생님들, 그죠? 그런 분들이 take these allegations, 그죠? These allegations. 자, 이 혐의점을, 그죠? Take very seriously. 이거 한 단어죠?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라고 편지에서 말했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리고 a statement from the school board called them extremely, extremely troubling 했습니다. 그리고 자, 교육청으로부터 온 한 메시지는, 그죠? statement 성명서는 called them 했어요. 그것들을, 이거 뭡니까? 위에 these allegations 요 놈이겠죠? 이러한, 그죠? 혐의를 extremely troubling 했어요. 극도로 불편하다고 불렀습니다. 이해됩니까? School board 하면 교육청입니다. In a district of black and brown students, it is important to be sensitive of historical framework by which our students are engaging and learning. In a district of black and brown students 했습니다. 뭔 소리입니까? 이거만 그냥 하나죠. 그죠? 그러니까 자, 흑인과 brown students예요. 그죠? 그러니까 백인이 잘 많이 없는, 그죠? Black과 brown, 그러니까 흑인과, 그죠? 동양 뭐 이렇게 뭐 중동 이런 친구들 학생들의, 그죠? 뭡니까? District 했으니까 구역에서, 다시 말해서 이 구역은 흑인과, 그죠? 어떤 그 뭐 중동 혹은 Asian 계통의 학생들이 많은, 그죠? 우리 학교 영역에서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라고 말했어요. 뭐 하는 게 중요합니까? To be sensitive죠. 자, 민감한 것은 중요하죠. 자, 뭐뭇에 관해서 민감해요? 뭐뭇에 관해서? The historical framework 그랬어요. 그 역사적인 어떤 framework, 어떤 뭔가 테두리, 그죠? 테두리에 관해서 민감한 것은 중요합니다. 라고 말하죠. 흑인과 노예, 지금 노예 제도를 얘기하니까 어떤 그런 역사를 얘기할 때 민감해야죠. 이해됩니까? By which our students are engaging and learning 했어요. 여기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보입니까? By which. Which가 뭐예요? The historical framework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역사적인 어떤 테두리에 의해서, 그죠? 테두리에 의해서 our students, 우리의 학생들이 engaging and learning 했어요. 그죠? 관여하고 참여하고 그리고 뭡니까? learning, 배우니까요. 그러니까 sensitive한 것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죠. 이해됩니까? 정반장처럼 해석 이런 거 나오면 이렇게 쭉 그냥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Board President, 그죠? Elliott said. 자, 교육청의 대빵인, 그죠? 뭐 신티아 엘리엇이라는 분이 말했습니다. About half the School of the Arts students are black 했습니다. 약 반이죠. 그죠? 뭐의 반입니까? 뒤에 그대로 나오죠. 요렇게 이해됩니까? 자, 무슨 예술학교인 것 같아. 그 예술학교 학생들의 약 반절, 절반이 are black 했으니까 흑인들입니다. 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도 신문 정말 짧죠? 하나 읽어봤습니다. 좀 주제는 무거우나 그리고 학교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은 정말 좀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죠? 너무 형평성이 깨져버린 좀 어처구니가 없어요. 캐나다에서도 인종차별 문제가 뭐 그죠? 심심치 않게 들리긴 해요. 다만 미국에 비해서는 월등히 좀 적지 않은가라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러하고요. 어릴 때부터 여기서는 정말 그 어떤 다양성의 존중에 대해서 학교에서 유치원 때부터 아주 많이 교육을 시키는 편입니다. 이네 나라에서는. 자, 여튼 안타깝게도 21세기에, 그죠? 아주 최근에 이런 일이 뉴욕이라는 대도시에서 또 벌어졌다라는 거. 근데 선생님이 했다라는 게 좀 충격적입니다. 그죠? 어처구니가 없죠. 댓글에 엄청난 진짜 <laughs> 말들이 있었는데 또 댓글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라고 제가 생각을 하다가 또 어떤 내용이 너무 깊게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조금 우려스러워서 제가 그냥 기사만 읽고 그죠? 읽는 것으로 그냥 마치도록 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